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폴리텍 청주 캠퍼스에 재학 중인 2학년 신진수라고 합니다.
네, 신진수 학생이 재직 중인 회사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도체 생산 장비에 장착되는 이제 웨이퍼의 위치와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간섭계 레이저 생산, 개발 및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P-TECH을 진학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청주공업고등학교에서 1학습 병행을 하게 되면서 졸업 이후 연계로 P-TECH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 과정을 밟아왔습니다.
네, 2년간 청주폴리텍대학 학교 생활은 어땠는지?
2년간 청주 폴리텍에서 학교생활을 다니면서 1학년 때는 저는 회사에 적응도 하고 대학교에 적응도 해야 되다 보니까 따로 공부를 하거나 그러질 잘 못했어요. 적응의 시간이 필요해서 공부를 자주 하지 못했는데 이제 1학년 때 교수님 수업을 듣고 그리고 애들과 같이 지내면서 회사도 다니고 자기 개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2학년 이후 2학년 초부터 이제 자기 개발을 하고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따고 이제 외부 평가까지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격증도 많이 땄고 외부평가, 산업기사에 준하는 외부평가도 통과하셨어요.
네.
그걸 어떻게 대비하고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자격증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까지 공부했던 자격증에 겹치는 과목들이 있는 다른 자격증을 찾아서 이제 그것들을 위주로 나무 가지처럼 이어서 계속 이어나가서 다른 자격증까지 취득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외부 평가는 저희 이제 매니저님이나 교수님이 주신 자료들, 보충할 만한 그런 자료들을 이제 퇴근 이후 스터디 카페나 어디 카페를 가거나 집에서 공부를 하면서 하루에 2시간씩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준비를 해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떤 자격증을 땄는지 나열할 수 있을까요?
우선 청주 폴리텍을 다니면서 땄던 자격증은 기계정비 산업기사, 그리고 반도체 장비 유지보수 기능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외부평가도 합격하게 됐습니다.
네.
대학생활을 돌이켜볼 때 잘했던 점과 후회스러운 점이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학년 때 너무 적응의 기간을 길게 가지지 않았나 싶은 마음에 이제 이 1년을 날린 거나 다름이 없는데 그 기간 동안 다른 자격증 공부를 하고 더 열심히 했다면은 자격증을 더 많이 딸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좀 있고요. 이제 산업기사를 취득함으로써 좀 자신감이 붙게 되어서 이번에 기사까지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산업안전 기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학년 이후부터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P-TECH을 고민하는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P-TECH이란 제도는 되게 저희 같은 학생들한테 지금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제도입니다. 평소에 대학교 다니는 등록금도 지원을 해주고요. 저희 이제 수업 듣는 것도 교수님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눈높이에 맞춰서 잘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잘 알지 못하는 과목이나 자기가 자신이 없는 분야라도 교수님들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주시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모르는 분야도 공부할 수 있고 또 학교에 이제 자격증 관련 실습할 만한 장비들이 많다 보니까 자기 개발을 할 때 더욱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주 폴리텍을 다니게 된다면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